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해줘 스윗홈 황팀.
이 차장입니다.
네, 오전에 우리 김 팀장님이 소개해 주신 집 잘 보고 오셨죠?
네네.
네, 저는 오늘 경의선 라인에 있는 집을 보여드리러 제가 나와봤는데요.
음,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가 있는 그런 신축 빌라예요.
음, 아, 그래요?
네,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저희 예전에도 소개해드렸던 집하고 인테리어나 구조나 이런 게 좀 비슷한데 여기는 5차예요.
음, 굉장히 예쁘겠네요.
네, 그래서 한 번은 보셨던 집일 수 있긴 한데요. 우리 역세권 쪽으로 그 자녀분들이 이제 통학하기 좋게끔 역세권 라인 찾으셔서 제가 경의선 라인으로 해서 나왔는데요. 풍산역 도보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굉장히 가깝네요.
네, 예, 하나씩 짚어보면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들어가실게요.
네.
네, 엘리베이터는 현대 거 설치하셨고요. 10인승이네요.
음,
아, 예, 이제 전실부터 하나씩 보실 건데 기존에 계속 보셨던 거라 식상할 수는 있으세요.
네.
근데 이제 위치가 다르니까 이렇게 전실에 있는 신발장이 그 골프채 놓기 너무 좋은, 네, 넓게 만들어 주시고.
음, 전실이 이렇게 크게 보이진 않는데, 이 안이 굉장히 깊네요.
네, 크진 않아요. 네. 아직 마감이 다 안 됐어요. 오픈한 지 지금 2달밖에 안 됐는데 분양이 한동안 다 끝나고 지금 복층도 요거 하나 남아있는 상태예요.
음, 벌써요? 예쁜 집은 틀리네요.
가격도 너무 착하고 제가 좀 이따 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들어오세요. 네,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실이 폭이 굉장히 넓어요.
네.
이렇게 넓고 아트월은 대리석 마감으로 해서 해주셨고. 그리고
아직까지 날씨가 조금 이제 점심 때는 좀 더운데 에어컨은 뭐,
덥죠? 네, 덥죠. 네, 시스템 에어컨 거실에 들어가고요. 안방에 하나 들어갑니다.
음,
네, 이렇게 바닥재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 처리를 되어졌어요. 네, 안방에 들어와 보셨는데 안방의 특장점이 여기에 테라스 공간이 있다는 거예요.
네. 아, 여기는 완전히 힐링 공간이네요.
네, 여기 이제 폴링 도어까지 해주셔서 더 확장해서 쓸 수 있게끔, 네, 그렇게 마련을 해주셔서 이 공간이 꽤 괜찮은 부부만의 티타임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쓸 수 있죠.
음, 네.
이쪽이 이제 드레스룸인가 봐요.
네, 이제 여기가 드레스룸 공간으로 쓰시는데 그렇게 뭐 크지는 않아요. 네, 이 공간이 그렇게 큰 공간은 아니지만 충분히 양쪽으로 옷 넣고 하실 수 있고, 제가 좋아하는 이제 또 환기창 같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 좋고요. 그리고 이제 안방 화장실.
들어가 봐도 될까요?
네.
여기도 타일이 포인트 타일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걸?
<laughs> 네, 타일로 심심함을 조금 탈피해 주셨는데 뭐 그냥 심플 간단 이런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크지는 않은데 부부 욕실로 아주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laughs> 실용성이 있겠어요.
네, 이쪽이 파우더룸.
파우더룸. <laughs>
네, 이쪽에서 이제 안방에서 옆으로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공간이 예전에 기존층에 있는 것보다는 조금 넓어요. 이유가 있어요. 방 하나를 없애버리고 계단 쪽하고 주방 공간을 좀 넓게 해드려서 좀 개방감이 더 있을 것 같아요.
주방이 굉장히 크고 넓어요.
네, 이제 아일랜드 식탁도 좀 커지고 기존층보다는, 그리고 이제 싱크대도 우드로 해서 참 예쁘게 포인트 주셨고요.
네네네.
예, 이쪽이 냉장고 자리 한 대, 그리고 이쪽은 한번 열어보세요. 공간이 비어져 있는데요. 이 공간에다가 김치냉장고라든가 선반을 해서 팬트리 룸으로 쓰시면 딱 좋으세요.
여기는 빌트인 냉장고인지 잠시 착각했습니다, 제가.
<laughs> 여기가 보통.
<laughs> 아, 이쪽이 다용도실이네요.
네, 거기 다용도실인데요. 뭐 공간이 크지는 않은데 요즘 세탁기 한 대에다가 건조기 위로 올리시잖아요. 그래서 그 선반 치우고 거기에 세탁기랑 건조기 위로 올리시면 딱 좋은 공간 사이즈입니다.
그래도 살짝 좀 작아 보이는 게, <laughs>
작죠. 그게 조금 단점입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가스레인지 3구짜리 들어가고 엔텍 후드 들어가는데요.
그리고 예.
이건 너무 좋죠.
다 자동? <laughs>
네. 그리고 와이드한 주방 창이 들어가는데요. 이제 다른 데보다도 훨씬 큰 와이드한 창이 들어가요.
여기도 약간의 좀 특이한 게 있어요.
네, 여기 좀 특이한 현무암 느낌 나는 돌인데요. 되게 이게 타일인데 돌 느낌 나는 타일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것도 가격은 상당히 나갈 것 같아요.
네, 좀 고가입니다. 여기 공간이 굉장히 좋았는데 냉장고 자리 두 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공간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밑에 층에서는 방이 이렇게 방이었어요.
네.
근데 여기를 이제 이런 공간으로 해주셨는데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문 달아서 그 창고식으로 팬트리 룸으로 다용도실 좀 작은 거를 이쪽으로 좀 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다음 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네.
네, 여기가 이제 1층에 있는 두 번째 방인데요. 성인 자녀가 거주하셔도 충분한 사이즈이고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들어가요. 그래서 성인이 여기에서 거주하시면서 옷장 같은 거 다 여기다 쓰시고.
요거는
기본 옵션입니다. 돈 안 들어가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네.
<laughs>
<laughs>
이제 여기가 메인 화장실이 되겠네요.
그렇죠. 메인 화장실이, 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제가 들어와서도 공간이 꽤 넓어요. 예, 제가 양파를 벌렸어도 공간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작지 않은 그런 사이즈가 되죠.
메인 화장실은 굉장히 넓네요.
네, 이제 저희 위로 올라가서 복층 한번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근데 요 계단이 조금 저는 <laughs> 좀 <laughs> 불안해요. <laughs>
근데 지금 이게 설치를 이제 아직 완벽하게 해놓지는 않으셨는데 올라가는 느낌이 전 나쁘지 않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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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디귿자로 되어 있어요. 올라가 보실게요. 지금 이렇게 도배도 안 돼 있는 이 상태에서 지금 분양이 벌써 다 되고 이거 하나 남아 있는 상태예요. 가격이 너무 착해요. 제 생각에도 잘 지었다 생각이 들 정도고, 일단 층고가 너무 좋죠?
일단 마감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도 좀 이렇게 좀 사이즈가 나오네요.
네. 사이즈 나오죠.
네.
네. 요 위에 복층의 구조는요, 이렇게 거실과 방 2개, 화장실 하나, 그리고 대형 테라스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방 하나씩 짚어볼게요.
네.
요 방이 뭐 중간 방이라고 할 수도 있고 뭐 큰 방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방 사이즈가 완전 크죠.
아, 네.
이 정도 사이즈면 뭐 우리 5 식구 성인 거주하시기엔 전혀 무리 없죠.
요즘에는 환기가 참 중요한데,
환기창 다 되게 양쪽으로 맞바람창.
맞바람 치면은 굉장히 시원하겠네요.
맞아요. 네. 네, 요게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아직 조명이 안 달아서 조금 어둡게 지금 보이실 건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양쪽으로 창문은 있는데 맞바람 보기에는 아니라서 그건 조금 아쉽습니다.
네.
네, 이쪽 공간에 테라스룸으로 꾸밀 수 있고요. 그리고 층고 너무 높죠? 그리고 이쪽이 이제 화장실로 쓰실 수 있어요.
아직까지 확실히 이 마감이 다 덜 된 상태라 조금 그러네요.
이쁘진 않은데, 그런데 이 상태에서 분양이 다 돼요.
<laughs> 어우.
네, 지금 뭐 하나밖에 안 남았으니까 기대를 이제 여기 나가면 또 다른 6차 이쪽으로 가셔야죠.
네.
어떠세요?
이 공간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너무 넓고 좋죠?
네.
와, 너무 속이 다 시원한데 사실 지금 요런 집들에서 이게 다 파벽으로 예쁘게 마감해 주셨는데 이게 좀 떨어졌어요.
<laughs>
붙여주시겠죠? 그리고 여기 제가 보기엔 이제 수도까지 연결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러면은 이제 집은 이제 쭉 봤는데요.
네.
이제 아까 처음에 뭐 역은 가깝다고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알겠고, 학군은 어떻게 되나요?
네. 네. 네, 학군은 여기가 일산 동구에 속하는 학군이기 때문에 예, 여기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로 다 이용 가능하시고요.
음,
제일 중요한 풍산역을 도보로 5분 거리에 가실 수 있다는 거와 그리고 이마트, 풍산 이마트를 도보로 5분에 가능하시다는 거.
음. 먼저 이 집을 이제 이쪽 동네를 이제 소개를 해 주셔가지고 인프라 쪽은 제가 잘 알겠어요.
그쵸, 맞아요. 네. 근데 가장 좋은 게 이제 요게 밑에 층과 위에 층 합해서 이 테라스 공간은 저희가 빼요. 빼고 사실 실제로 사용하시는 평수가 한 53평까지, 네, 52, 3평 정도 나왔어요, 약.
예. 어.
네, 그래서 꽤 큰 평수에 속하는데요.
보기에는 좀 이렇게 그렇게 안 돼 보이는데 굉장히 크네요.
안 커 보이죠? 네, 네. 그래서 많이 큰 집이고요. 우리 그 의뢰인의 가족에게 가장 적합한 사이즈 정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러면은 뭐 학군이나 뭐 이런 걸 타든지 인프라나 이런 걸 알아봤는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가격대가 어떻게 되나요?
네. 가격대는 3억 후반 정도에 맞춰놔 있어요.
오, 이렇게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도 그 가격이면은 나쁘지 않네요.
네. 네, 정말 제가 봐도 이 집은 가격 대비 괜찮다라고 평가할 정도로 잘 나왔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집이군요.
맞습니다. 네. 저희 오늘 여기까지 저희가 의뢰인이 주신 내용 가지고 발품을 팔아서 집을 보여드렸는데요. 저희 꼭 이 의뢰인 아니더라도 저희에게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그 상황에 맞춰 발품 팔아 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오늘 여기까지이고요. 저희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저희에게 힘이 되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